Missing someone. Love with all your missing someone. Love with how much you miss her, and you miss her, and you.
전에 일하던 곳에서 쓰던 물건 찾으러 갔는데 못 찾았어요. 그래서 그냥 학교에 왔어요. 제가 원래 제가 다녔던 학교 진짜 싫어하는데 오늘 발급받을 게 있어서 잠깐 행정실에 와야 돼서 왔어요. 미세먼지 보이시나요? 이제 아침 자습 시간이 끝났다고 울리는 종이고 10분 뒤에 1교시가 시작해요. 저는 진짜 이 학교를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저 졸업하고 한 번도 안 왔어요. <laughs> 여기로 가면 행정실로 이어져요. 10분 정도 기다렸다가 원래 이거 없었는데 생겼네? 이것도. 이건 학생들의 작품. 학생들이 미술 시간에 하는 작품들이에요. 여기는 기숙사. 방금 성적 증명서 봤는데 진짜 멘붕이네요. 대박이다. 여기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장소예요. 여기 오니 그냥 되게 마음이 이상해요. 제가 네덜란드로 가야 한다는 날이 얼마 안 남았다는 게 실감이 나기도 나고.
And you And you did right from the start. And you did right from the start.
1,200원 있는 거예요? 네. 아, 그럼 1,000원 할게요. 감사합니다. 150원. 빠른데? 맞다. 줄인가? 줄인가 보네.
Missing someone is as normal. Missing someone and missing someone is as normal. Missing someone.
오늘도 열심히 알바하고 있어요. <laughs> 퇴근까지 거의 2시간 반 정도 남았어요. 지금 혼자 하고 있는데 너무 한가해요. 렌즈 껴서 눈도 아프고 오늘 아침은 영상 보셨죠? 진짜 바쁜 하루였어요, 아침부터. 저는 이렇게 앉아있으면 눈치 보이니까 일하러 갈게요.
얼음을 너무 많이 넣어서 텀블러에 커피가 샜어요. <laughs> 제가 정말 좋아하는 아이템이 하나 있는데 바로 이거예요. 이건 진짜 여러분들께 강추해드리고 싶은 제품이에요. 제가 독일 갔을 때 사온 hand wash거든요. 발레아 거라고 향이 진짜 엄청 좋아요. 트로피칼 향인데 진짜 너무 상큼하고 이걸로 손을 씻으면 기분이 되게 좋아져요. 다 써가요. 이게 한 3,000원밖에 안 했어요. 2,000원인가 3,000원밖에 안 했었거든요.
제가 독일 가서 쟁여오고 싶은 아이템 중 하나입니다. <laughs>
다 써가요. 펌프는 펌프만 이렇게 하시면 돼요. 이 향이 느껴졌으면 좋겠다. <laughs> 어제 모든 파일들을 다 업로드했어요. 그리고 지금 체크하는 단계예요. 성적 증명서랑 졸업 증명서 파트에 있어요. Continue로 한번 가볼게요. 이렇게 떠요. 저는 일단 헤이그에 있는 실무 중심 대학에 지원을 할 거고요. 네, 그다음 오시리스라고 읽는 건가? 스튜디링크에서 지원을 하면 그 메일이 날라와요. 지원할 때 필요한 아이디랑 비번을 알려주는데 저는 그거 통해서 들어왔고요. Continue를 누릅니다. 그러면 이제 IELTS나 토플 같은 거를 요구하는 거겠죠? 근데 저는 아직 시험을 안 봤기 때문에 이거는 패스할 거예요. 근데 사실 이 웹사이트 첫 페이지에서 마감일이 4월 3일까지라고 나와 있어요. 이 어플리케이션을 꼭 4월 3일까지 마감을 해야 된다고. 그래서 저는 진짜 IELTS도 그러면 4월 3일까지 해야 되구나 하고 엄청 조마조마한 마음에 3월 14일 날 시험을 보는 걸로 했는데, 아니 이거 넘어갈 수 있어요. 못 넘어갈 줄 알았거든요. 첨부를 안 하면. 그러니까 diploma랑 얘는 첨부를 안 하면 아예 넘어갈 수가 없었어요. 근데 얘는 그냥 이렇게 continue 누르면 넘어가요. 근데 그 언어 공인 성적 같은 경우에는 그 학교 홈페이지 가시면 확인할 수 있어요. 더 정확한 데드라인은 저는 6월 며칠이었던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일단 장학금 에세이를 작성해야 되기 때문에 장학금 신청을 할 때 영어 성적도 입력을 해야 돼요. 그래서 저는 그것 때문에 미리 볼 거예요. 저는 유학원의 도움을 받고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no라고 체크를 했어요. Yes랑 no가 있고 전 no라고 체크를 했고 그 다음 continue를 또 넘어가 볼게요. 이거는 읽고 그냥 yes, no 체크하고 또 continue 누르면 되는 거예요. 구하는 거랑 그다음 장학금, 그다음 뭐 건강검진, 보험, 그다음 네덜란드 그 카드 계좌 만드는 거, 은행 계좌 만드는 거 나와 있고 한번 읽어볼게요. 장학금 얘기를 해볼게요. 일단 제가 지원하는 학교는 OTS라는 장학금이 있어요. 이게 뭐냐? Orange Tulip Scholarship이에요. 그래서 그 튤립이 네덜란드에서 정말 유명하잖아요. 오렌지 색깔도 유명하기 때문에 그 장학금 이름을 그렇게 지은 것 같은데 이렇게 리스트가 나와 있어요. 운이 좋게 한국은 그 오렌지 튤립 장학금을 받을 수 있는 국가에 해당해요. 이게 최대 5,000유로까지 지원을 해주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또 홀란드 scholarship이라고 있어요. 그 OTS가 그 scholarship에 해당하는 scholarship이에요. 그래서 제가 확인을 해봤는데 복수 지원을 할 수는 있는 것 같아요. 근데 그 대학마다 다른 것 같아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 OTS랑 그 다음 HS를 동시에 지원하고 싶다 하시면 그거는 학교한테 문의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어머, 지금 여기를 읽고 있는데 읽다가 웃음이 났어요. 너무 마음이 아프네요. 자, 읽어볼게요. 1번 읽을 거예요. 제가 공부를 너무 못하면 네덜란드를 떠나야 된다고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근데 너무 마음이 아프지 않아요? 아니, 저희가 열심히 노력을 한다고 쳐요. 근데 성적이 안 나올 수도 있잖아요. 그리고 2번은 한번 읽어볼게요. 아니, 공부 못하는 거 그렇다 쳐도 돈이 없다고 추방되진 않겠지. 이 공식적인 요구들을 저희가 충족시키지 못하면 이렇게 나와 있어요. You will no longer have a legal stay in the Netherlands.
Even if you have already enrolled for the next academic year. 그러니까 저희가 다음 연도 것까지 이미 이렇게 지원을 했어도 저희가 이걸 충족시키지 못하면 저희는 공부를 할 수가 없대요. 이거 진짜 좀 너무한 말인데? 특히 저같이 혼자 스스로 학비 버는 학생한테는 더더욱 너무한 말인 것 같아요. 공부는 열심히 하면 되지만 돈은 어떻게 이 체력이 돼야지 하죠. 돈 버는 거는.
지금도 맨날 일주일 동안 일해서 힘든데 설마 네덜란드까지 가서.
일단 미리 OK를 눌러놓을게요. 이걸 누르면 아마 Submit Application이 되겠죠? 와! 이거 별거 없어요, 여러분. 처음에는 저도 엄청 겁먹었는데 별거 없습니다. 자, 이제 거의 마지막 단계에 왔습니다. 제 안경이 보이는데 너무 찐따 같네요. <laughs> 어쨌든 총 정리해서 보여주는 페이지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내리면 제가 했던 거 1, 2, 3, 4, 5, 6, 7, 8이 나와 있어요. 그래서 내가 올렸던 diploma랑 그 다음 성적, 어머, 왜 이렇게 더러워 보이지? 이렇게 성적 증명서도 PDF 파일 올렸어요. 중요한 게 있는데 JPG인가? 꼭 PDF 파일로 올리셔야 돼요. 그리고 3메가바이트 이상은 이게 첨부가 안 돼서 여러분들이 파일 크기를 축소시키는 웹사이트가 있거든요. 그래서 거기에서 여러분들의 파일을 업로드한 다음에 그거를 축소시켜서 올리면 될 것 같아요. 근데 IELTS 시험 응시료가 엄청 비싼 거 아세요? 26만 원이에요. 26만 원. 그리고 저는 어머, 이것도 뭐가 묻었어. 더러워. 더러미. 네덜란드 자체에서 학교 근처는 되게 방 구하기가 엄청 힘들어요. 유학생한테도 물론 어렵지만 자국민한테도 되게 방 구하기가 하늘의 별 따기라고 들었어요. 이거는 학교 자체가 집 구하는 걸 도와주는 거에 되게 내가 관심이 있다라는 걸 표하는 건데, 또 4월에 네덜란드 와서 이 housing application 끝낼 의향이 있다라고 하면 yes를 하면 되는데, 이것도 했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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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고 그 다음 다 체크하셔야 돼요, 여러분. 이게 진짜 마지막 단계이기 때문에 이거 누를게요. 어떻게, 아니야, 이걸 눌러야겠다. 됐어요. 어머, <laughs> 너무, 우와. 우와. 끝났습니다. 저 헤이그 대학교 일단 원서 지원은 끝났고요. 끝이겠죠? 영어 시험만 보면 끝이겠죠? 저 진짜, <laughs> 어쨌든 오늘 되게 헤이그 대학교 원서 지원을 끝내서 뭔가 되게 행복해요. 진짜 작년부터 꿈꿔왔던 건데 이렇게 지원을 다 하니까 너무 행복하네요. 근데 9일 뒤에 IELTS 시험이 있어요. 진짜 멘붕입니다, 여러분.
제가 원래 이 안경을 쓰는데 보여드리고 싶었던 안경은 이거예요. 사실 이것도 아닌데. 이 안경 말고 제가 저번에 한국에서 유행하는 안경 있잖아요. 그 동그라미 안경. 해리포터가 쓸 것처럼 생긴 그 안경을 고딩 때 썼었는데 그 안경이 네덜란드에서 부러진 거예요. 그래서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그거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요. 먼지! 더러워! <laughs> 더러워! 더러워!